예술가가 자연을 그리는 건 흔합니다. 인류의 역사엔 언제나 자연이 함께해왔고 예술가들은 그 아름다움을 자연스레 화풍에 담아왔죠. 오늘날의 예술가들도 마찬가지로 자연의 모습을 꾸준히 화폭에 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고 론디노네는 자연을 가장 예술적으로 큐레이션한 작가입니다. 그의 대표작 Seven Magic Mountains가 대표적이죠. 작품은 33개의 큰 바위들이 적게는 4개, 많게는 6개까지 층을 쌓아 놓여져 있습니다. 돌은 형형색색으로 칠해져 있는데요. 미술관이나 갤러리 같은 실내 공간이 아닌 대자연을 배경으로 선보여지는 덕분에 삭막한 사막의 풍경과 대비되는 매우 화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작품이 놓인 사막은 라스베이거스로 가는 길목에 위치하는데요. 라스베이거스로 가는 사람들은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만큼 가장 완전한 자연을 본 후에 비현실적으로 느껴지는 가장 완전한 도시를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론디노네는 이 작품을 통해 사막과 도시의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자 했어요. 가장 화려한 도시 라스베이거스를 맞닥뜨리기 전 이 작품을 배치해서 자연과 도심을 위트 있게 중첩시킨 것이죠. 그간 예술의 유일한 라이벌이자 결코 이길 수 없는 경쟁 상대로 자연이 손꼽혀왔어요. 서구권에서는 예술에 대한 사랑을 능가하는 유일한 것이 자연에 대한 사랑이라고 이야기해왔고, 동양에서는 그림은 천리의 경치만 못하고 천리의 경치는 그림의 세밀함만 못하다고 이야기했죠. 론디노네는 자연을 이기려고 들기보다 자연의 가치를 예술가로서 큐레이션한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론디노네는 18살 때 예술가가 되기 위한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뉴욕으로 이주해서 예술가 활동을 이어나가는데요. 1990년대 초 20대 후반의 젊은 나이부터 빠르게 유명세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 론디노네가 미술계의 이목을 끌어낸 작품은 문라이즈 시리즈였어요. 동화책 속 캐릭터 같은 귀여운 조각의 모습은 달에서 영감받아 만들어진 건데요. 론디노네가 생각하는 달은 인간과 가장 가까우면서도 먼 존재였습니다. 달은 주기에 따라 그 모습이 달라져요. 하지만 일상 속 다른 자연과 달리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없어 신비로운 존재로 여겨졌죠. 덕분에 달은 예술작품뿐만 아니라 천문학 등 다양한 학문, 그리고 신화에도 등장하며 인간에게 많은 영향을 남겼습니다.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달의 모습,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조수간만의 차, 이 모든 것은 아름답고 신비하게 느껴졌죠. 하지만 현대에 접어들면서 달의 신화적인 의미는 많이 줄어들게 됐어요. 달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가 많이 진행되면서 신비감이 감소했고, 또 기술의 발전으로 달을 통해 시간의 흐름을 가늠할 필요성도 없어지게 됐죠. 론디노네는 인류가 잠시 잊은 존재로서의 달을 다시금 불러옵니다. 전 세계 사람들에게 주기적으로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달이 시간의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예술적 상징이 될 거라 생각한 거죠. 론디노네는 12개의 시리즈로 작품을 제작해 각 조각이 1년 중 한 달을 상징하게 했어요. 그리고 이를 달의 주기에 따라 다양한 표정으로 그려넣으며 과거 달의 변화에 많은 영향을 받았던 인간의 모습을 그려냈죠. 작품은 미술계 극찬을 이끌어내며 성공합니다.
모든 인류에게 보편적인 자연의 요소를 예술적으로 재해석한 시도가 높게 평가받은 거죠. 이 시기 론디노네는 계속해서 자연을 예술적으로 큐레이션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그리고 보편적인 소재의 특별함을 가미하기 위해 사적인 스토리텔링도 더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론디노네의 가장 유명한 페인팅 시리즈인 Mattituck이 대표적입니다. Mattituck은 론디노네 작업실과 집이 있는 뉴욕의 롱아일랜드 지역에서 따온 단어인데요. 당시 론디노네는 자신의 스승이자 사랑하는 연인, 그리고 인생의 동반자였던 시인 존 지오르노를 떠나보내면서 그와 함께 Mattituck에서 봤던 노을을 일기처럼 기록합니다. 작품은 태양과 하늘, 수평선의 세 가지 요소를 세 가지 색채로만 채색했는데요. 작품은 서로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지만 또 조금씩 다릅니다. 마치 우리의 일상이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지만 조금씩은 다른 것처럼요. 론디노네는 모습을 계속 반복적으로 그려내면서 자신의 연인에 대한 기억, 이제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슬픔, 그럼에도 반복되는 일상을 고찰했어요. 그리고 일기를 쓰듯 작품을 그린 날짜를 제목으로 명명했죠. 시간의 흐름을 본인만의 시적인 감성으로 담아낸 이 작품은 작가의 사적인 일기이자 삶의 기록으로서 관객과 마주합니다. 이 시기까지의 론디노네 작품은 자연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느끼는 감정을 담으면서 조금은 차분하고 미니멀한 특징을 가지는데요. 하지만 이후 예술성을 인정받기 시작하면서 론디노네의 작품은 조금씩 과감함을 띠기 시작해요. 전보다 색채가 강렬해지기 시작했고 소재도 훨씬 더 파격적인 것으로 골랐죠. 론디노네의 2014년작 Vocabulary of Solitude가 대표적인데요. 직역하면 고독의 단어라는 제목을 한 이 작품은 실물 크기의 삐에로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각기 다른 포즈의 삐에로들은 화려한 옷을 입고 있는데 우리가 아는 발랄하고 유쾌한 삐에로가 아닌 정적이고 무기력한 모습으로 혼자 앉아 있어요. 제목에서 볼 수 있는 고독의 순간을 제각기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는 건데요. 론디노네는 이들에게 모두 이름을 붙여줍니다. 숨쉬기, 일어나기, 씻기, 기다리기, 기억하기, 맛보기 등 다양하죠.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반복적인 행위들로 이름을 붙여준 건데요. 이를 통해서 고독이라는 감정은 우리 일상 속에 계속해서 존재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고독이 부정적인 감정이 아닌 자신을 이해하고 들여다보며 성찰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임을 강조하죠. 이 작품에서 론디노네는 본인 작품의 아주 중요한 키워드인 자연, 인간, 감정 중에서 인간의 감정을 깊게 탐구했어요. 동시에 소재와 색채의 화려함을 끌어올려서 시각적인 즐거움도 더했는데요. 이후 론디노네는 본인 작품에 자주 활용된 소재인 돌에 이 특징을 적용해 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론디노네가 5년에 걸쳐 제작한 작품 Seven Magic Mountains죠. 이 작품은 약 10m에 달하는 거대한 돌탑 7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인근에서 채취한 석회암을 쌓아 올리고 채색해서 만든 자연과 아주 가까운 작품입니다. 돌탑의 높이와 색상까지 주변 경관과 잘 어우러지게 설계했고 자연 환경에 최소한의 영향을 미치도록 신경 썼죠.
작품은 론디노네 예술 세계의 중요한 가치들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일례로 높게 쌓아올린 돌탑은 스톤헨지나 고인돌 같은 원시적 토템을 연상시키는데요. 론디노네는 이를 자신의 데뷔 초 달에 영감받은 작품을 통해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요소를 다시 끌고 와서 자연과 인간, 그리고 예술의 연결고리를 또 한번 떠올리게 만들었죠. 작품에 활용된 석회암 돌들은 강렬한 색채로 채색되어 있는데요. 미술관이나 갤러리처럼 조명이 없는 야외 환경이기 때문에 작품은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자연광에 맞춰 다채로운 색을 보여줍니다. 덕분에 그의 이전 작품 Mattituck 시리즈처럼 반복되는 듯 보이지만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상의 다채로움을 느끼게 하죠. 그리고 이 작품을 자연과 도심의 중간지대에 위치시키면서 인간과 자연 그 사이의 긴장감을 유발합니다. 자연과 예술이 함께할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철학적인 성찰을 극대화한 건데요. 저는 론디노네의 이 작품들을 보면 일본의 아방가르드 사조인 모노하도 떠오릅니다. 모노하는 돌, 나무 같은 자연 재료뿐만 아니라 유리나 쇠사슬, 철판 같은 인공적인 재료들을 나란히 배치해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대한 사유를 이끌어내는 작품인데요. 론디노네 작품과 기법적으로도 재료적으로도 주제적으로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론디노네 작품은 색감과 배치에 있어서 화려함과 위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Night Rainbow 시리즈죠. 론디노네는 마찬가지로 자연에서 온 소재인 무지개를 작품에 활용합니다. 그리고 낮에만 뜨는 무지개를 밤에도 볼 수 있게 전광판으로 작업해 Night Rainbow 시리즈라 이름 붙였죠. 이 시리즈는 론디노네가 퀴어로서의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수단이기도 한데요. 무지개는 자연이 만든 요소이기도 하지만 우리 인간 사회 안에서는 퀴어의 정체성이나 다양한 사랑의 의미를 갖기도 합니다. 론디노네는 이 소재야말로 자연과 인간의 이야기를 다루기 가장 좋은 소재라고 보고 자신의 작업에 활용했죠. 그리고 다양한 문장으로 작품을 선보이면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론디노네는 Night Rainbow의 무지개가 모든 사람과 모든 것 사이의 다리라면서 무지개는 환경과 인권에 대한 우리의 복잡하고 끊임없이 진화하는 태도에 대한 은유라고 이야기했어요. 이처럼 자연의 요소가 품고 있는 예술적 맥락을 극대화한 론디노네 작품은 잊고 있던 자연을 다시 떠올리게 만들기도 하고 일상의 다채로움을 자세히 들여다보게 만들기도 하면서 또 새로운 자연의 모습을 경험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론디노네는 강조합니다. 자연은 우리와 별개의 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인종적, 민족적, 종교적 정체성을 넘어서 인간과 비인간 모두에게 이로운 동일한 영역에 대한 공통된 관심을 찾아야 합니다. 론디노네는 64년생으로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작가인데요. 젊은 나이에 예술성을 인정받은 덕분에 계속 자신만의 독보적 예술 세계를 고도화하면서 이어나가는 현재 진행형의 작가이기도 합니다. 자연과 인간, 그리고 둘 사이 관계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감정들에 대한 철학적 성찰을 보여주는 론디노네 작품은 시대와 인종, 성별을 막론하고 많은 관객에게 계속해서 성찰을 제공하고 있죠. 여러분은 론디노네의 작품 어떻게 감상하셨나요?